제가 저의 최고의 노미오는 빵이고요. 빵 중에서도 수제 타르트를 그냥 지나치기가 너무 어려워요. 그 빵에 퍽퍽하면서도 달달한 느낌을 저는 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런데 어느 순간 머핀을 먹다가 생각한 적이 있는데요. 내가 이렇게 주변에 먹을, 먹을 게 많고 맛있고 음, 먹고 싶은 게 많은데 그러면서도 맛있게 먹으면서도 살 안 찌는 방법은 없을까? 물론 그걸 다 먹는다면 분명히 살이 찔 수밖에 없겠죠. 이렇게 생각했어요. 여러분들 혹시 가십걸이라는 미드를 본 적 있으세요? 저는 예전엔 못 느꼈는데 마일리 생활하면서 다른 여우의 시각으로 그 드라마를 봤어요. 거기엔 정말 부잣집 여자들이 나와서 파티를 즐기는 장면이 많이 나오는데요. 그런데 몸매는 하나같이 다 너무 멋있는 거예요. 사람들하고 즐겁게 대화하면서 눈을 맞추면서 교감을 하는데 음식도 분명히 먹고 있는데 그렇게 맛있는 음식들을 먹는데도 살이 안 찐다는 건 비결이 분명히 있는 거겠죠. 이렇게 생각했어요. 맛을 보면서 행복감을 느끼고 내가 저걸 많이 먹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조금만 도도하게 먹어주는 거예요. 그럼 내가 먹고 싶은 걸 다 먹으면서도 평생 날씬할 수 있잖아요. 마구마구 배 터지도록 맛있게 먹는다고 해서 기분이 나아지진 않잖아요. 이렇게 마구 먹다가는 계속 압박스러운 마음만 받으니까요. 여러분들도 선택하실 수 있어요.